제일 차 세계대전 초반부는 독일이 슐리펜 계획이고 프랑스는 제십칠 계획이죠. 근데 전투라는 게 그렇게 되는 게 아닙니다. 엉망진창 우당탕탕 사건의 연속 속에서 더 황당한 사건이 벌어진다고요. 바로 사건입니다. 오늘은 마른 전투인데요. 이 마른 전투는 제일 차 세계대전이 시작된 지 한 달 만인 천구백십사 년 구월 육일부터 십 일 사이에 벌어졌던 전투죠. 이 짧은 기간에 발생한 독일군과 프랑스군 양측 전사상자가 자그마치 오십일만 명에 달합니다. 연구자들은 제일 차 세계대전 대량 살상의 비극이 사실상 이 마른 전투에서 시작되었다, 이렇게 말하기도 하죠. 제일 차 세계대전 초반부는 마치 전쟁 계획 출품회 같았습니다. 그래서 독일이 만든 것이 저 유명한 슐리펜 계획이고 프랑스가 만든 것이 제십칠 계획이죠. 열일곱 번째로 만들었기 때문에 제십칠 계획이에요. 근데 이게 단순한 계획이 아닙니다. 프랑스는 제일 계획을 천팔백 년대 말에 만들기 시작해서 제일 차 세계대전 발발 직전까지 제십칠 계획을 만든 거예요. 이 슐리펜 계획은 유럽 서쪽으로 병력을 집중해서 벨기에를 지나가지고 프랑스를 남침 공격하는 것이었죠. 그런데 이 프랑스의 제십칠 계획이 이게 또 흥미롭습니다. 유럽 중동부 방향인 알자스 로렌 쪽으로 북침 공격하는 것이었거든요. 그러니까 슐리펜 계획과 제십칠 계획이 계획대로 되면 둘이 파리 동부 어디쯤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시계 반대 방향으로 이렇게 도는 회전문 같은 움직임이 계속되는 거예요. 꼬리에 꼬리를 물고 톰과 제리처럼. 그렇게 될 것이었는데 미리 말씀드리자면 두 계획 다 진행이 되지 않았죠. 프랑스군이 선제 공격을 했을 때 시작과 동시에 독일군이 거세게 반격을 해서 공격이 막힙니다. 특히 포병 화력과 보병 병력을 동시에 운영하는 독일군 전술로 인해서 프랑스군이 초기에 오히려 큰 피해를 입어요. 독일군도 사정은 크게 다르지 않았습니다. 원래 슐리펜 계획은 구십 퍼센트의 전력을 유럽 서부에 집중하는 모 아니면 도의 극단적인 방책이었거든요. 근데 이 슐리펜의 뒤를 이어서 독일군 총참모장이 된 몰트케 장군이 모험을 좋아하는 성격이 아니었어요. 그래서 서부 축선 투입 부대의 비율을 구 할에서 칠 할로 줄여요. 그러니까 아주 극단적으로 공격을 지향하는 그 계획을 공세와 수세가 조화된 평범한 계획으로 만들고 마는 거죠. 뭐 슐리펜 계획, 제십칠 계획 말은 좋은데 이제는 어떻게 돼도 상관이 없어 보였습니다. 이런 당황과 또 시행착오로 점철됐던 팔월이 지나고 구월이 됩니다. 독일군 총참모부가 구월 사일하고 오일 양일에 걸쳐서 공격 명령을 하달을 해요. 그래서 독일 삼, 사, 오군이 정면에서 프랑스군 주력을 고착시키고 있을 때, 잡아놓고 있을 때 동쪽에 있는 제육, 칠군이 프랑스 제일, 이군의 방어 정면을 향해서 남쪽으로 내려오면서 공격한다. 이런 작전 개념을 만들어서 하달을 하죠. 그래서 프랑스 제일, 이군의 간격으로 돌파해서 프랑스를 포위 소멸할 속셈이었습니다. 마찬가지로 구월 사일 프랑스에서도 독일 제일 군의 측면을 집중 공격하기로 합니다. 그래서 서측의 제육 군이 독일 제일 군의 측방을 공격을 하고 동시에 파리로부터 동측에 늘어선 영국 원정군 프랑스 제오 군 구 군이 독일의 제일, 이, 삼 군을 정면에서 북쪽으로 올라가면서 공격하는 작전 개념을 예하부대에 하달을 해요. 그리고 작전 개시를 구월 육일로 정해주죠. 그런데 이제 프랑스군이 이 공격을 성공을 시키려면 육군하고 영국 원정군, 프랑스 오 군, 구 군 앞에 있는 마른강을 넘어서 공격을 해야 돼. 도하 공격이 이게 쉽지가 않잖아요. 강이 지류가 있으면 그것만 있었겠어요? 습지도 있고 천도 있고 하니까 부대 기동이 매우 어렵겠죠. 어찌됐든 간에 명령이 내려갔으니까 구월 오일에 공격 개시된 방향으로 프랑스군이 북진을 하죠. 공격이 아직 시작된 거는 아닙니다. 이 북진의 목적은 우선 강, 습지대, 개천 등을 넘어서 공격하기에 유리한 지점을 차지하는 거였어요. 근데 프랑스 제육 군이 좀 약간 미숙한 부대였어요. 임시로 편성한 부대였거든요. 그러니까 부대가 다 달라. 출신도 다르고 부대 구성원도 다르고 훈련의 정도도 달라. 근데 이 프랑스 육군의 전방에 있는 게 독일 제일 군이라고 굉장히 정예부대였어요. 거기에다가 그 정예부대만 있는 게 아니라 혹시나 측방을 공격할까봐 제사 예비군 군단을 이렇게 T자로 배치해서 보강을 해요. 그런데 아니나 다를까 구월 오일에 진격하던 프랑스 제육 군이 독일 제일 군단의 측방과 접촉을 합니다. 그래서 프랑스 제육 군하고 독일 제사 예비군 군단 사이에 조우전이 벌어집니다. 이 조우전이 일어난 바로 이날 구월 오일이 마른 전투의 첫 번째 결정적인 하루입니다. 측후방이 노출되면 얼마나 취약한지는 격투나 권투 봐도 돼요. 테이큰에 보면 리암 니슨이 딸을 납치한 데에 참여한 것으로 의심되는 젊은 남자를 옆구리를 계속 치거든요. 그러니까 사람이 사실 정면에서 맞는 것보다 옆구리 맞는 게 그렇게 굉장히 취약해요. 군대나 전투도 마찬가지입니다. 만약에 프랑스 제육 군이 독일 제일 군의 측면을 쳤다면 일거에 무너질 수도 있는 상황이었어요. 여기에서 이 결정적인 건 독일 제사 예비군 군단이 굉장히 대응을 잘해요. 실제 야전에서 훈련하다 보면 그런 일이 가끔 있어요. 지휘관이 막 계속 뭘 물어본다. 야, 뭐야? 이건 뭐야? 나 그거 알아봐. 그러다가 결정적인 순간을 놓치는 거죠. 근데 제사 예비군 군단을 지휘하던 지휘관이 한스 폰 그로나우라는 장군이었거든요. 우리가 지금 공격받았습니다. 듣자마자 야, 그럼 우리도 총공격해야지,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독일군 제사 예비군 군단이 지체 없이 역습, 총공격을 하니까 프랑스 제육 군도 어떻게 해요? 거기서 일단 이동을 멈추고 거기에 대응을 해야 되는 것이죠. 여기에서 이제 독일군 제일 군은 공격 방향으로 계속 갈 수 있는 시간을 벌 수 있는 겁니다. 그런데 그렇다고 해서 이제 전투가 또 이렇게 끝나냐? 그렇진 않죠. 프랑스군도 바보는 아니잖아요. 프랑스 제육 군은 이미 상황을 파악을 하고 일부를 독일군 후방으로 보낼 준비를 합니다. 덕택에 독일 제일 군은 노출된 측면을 보강할 시간을 벌 수 있었죠. 근데 그것만으로는 충분치 않았어요. 프랑스 제육 군이 독일 제일 군의 서측방을 안 그래도 위협하고 있었는데 일부를 보내서 독일군 후방으로 이제 들어가려고 하는 것이 관측이 됐거든요. 여기에 대해서 이제 독일 제일 군이 대응을 해야 되잖아요. 그런데 일 군 사령관이 알렉산더 폰 클루크라는 사람이었는데 이 사람은 그 한스 폰 그루나우 장군하고는 또 대조적인 사람입니다.
반격하거나 아니면 다른 조치를 취하지 않고 어? 온다고? 야, 그럼 철수시켜 하고 서북쪽으로 부대를 철수를 시켜요. 그런데 안 그래도 독일 제일 군하고 이 군 사이에 간격이 있었거든요. 그런데 일 군이 빠져나갈 때 얘들아 우리 저 뒤로 빠진다고 얘기 안 하고 그냥 자기들만 빠져나가요. 그래서 구월 칠일이 되니까 이 두 부대의 간격이 육십 킬로미터였는데 어, 이 육십 킬로미터 하니까 감이 안 오시죠. 우리가 육이오 전쟁 때 천구백오십일 년 현리전투 얘기 많이 합니다. 이때 한국군 제삼 군단이 방어하던 정면에 중공군이 인해전술로 밀고 들어와서 구멍이 뻥 뚫렸다고 얘기하잖아요. 근데 그 구멍의 폭이 처음엔 육백 미터였어요. 육백 미터만 구멍이 뚫려도 대책이 없는데 육십 킬로미터가 벌어져 있단 말이죠. 일 군하고 이 군 사이에. 구월 육일 독일 제일 군과 이 군 사이의 간격으로 들어가서 영국군이 돌파구로 확장을 하고 그 뒤를 이어서 프랑스 제오 군, 육 군의 일부도 공격을 개시를 하죠. 이렇게 되니까 독일 제이 군이 위급해지잖아요. 잘못하면은 포위되어서 경멸당할 위기에 놓이는 거죠. 어쩔 수 없이 독일 제이 군 사령관 빌로우 장군이 부대를 북쪽으로 십오 킬로미터 정도 철수를 합니다. 근데 문제는 독일 제이 군이 일 군한테 얘기 안 해주고 단독 철수를 시행을 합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일 군하고 이 군 사이의 간격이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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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커져요. 자, 지금까지 이건 이제 독일 제일 군하고 이 군 정면의 얘기를 했고, 독일 제삼 군의 얘기를 좀 해보죠. 독일 제삼 군의 맞은편에는 프랑스 제구 군이 있었어요. 프랑스 제구 군 사령관이 이 페르디낭 포슈라는 사람입니다. 이 사람이 공격 지상주의자예요. 그냥 공격밖에 몰라요. 그래서 프랑스 제구 군의 공격이 성공을 하면 독일 제삼 군과 측방이 노출되는 독일 제이 군이 굉장히 심각한 피해를 입겠죠. 공격이 성공하면 포슈는 영웅이 되는 거죠. 근데 뭐 이미 아시겠지만 전투라는 게 그렇게 되는 게 아닙니다. 독일군 제삼 군 사령관이 등장합니다. 막스 폰 하우젠 장군이라는 사람인데 이 사람은 별명이 범생이에요. 너무 신중하다, 그리고 우유부단하다, 이런 평가를 받고 있었거든요. 근데 이 사람이 포슈 장군의 부대에 대해서 야간 기습을 했단 말이에요. 이 사람이 왜 야간 기습을 했을까요? 바로 포슈 장군 때문입니다. 구월 육일, 칠일 양일 동안 이 프랑스군의 공격이 볼썽사나울 정도로 조잡하단 말이죠. 울긋불긋한 그 프랑스 군복을 입고 커다란 깃발을 든 채 그냥 대놓고 주간에 야 우리 공격한다 이러고 가는 거예요. 굉장히 이게 도발이 되는 거죠. 이걸 아마 참을 수 없었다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이 하우젠 장군이 야간 기습을 시키죠. 일 차 세계대전까지만 하더라도 야간 기습은 거의 사용되지 않던 전술이에요. 첫 번째 이유는 방향 유지가 어렵잖아요. 그 뭐 지피에스가 있어 뭐가 있어. 두 번째는 또 비겁하다고 생각했거든요. 근데 이 범생이 막스 폰 하우젠 장군이 진짜 약올랐던 거죠. 그래서 구월 팔일 야간에 네 개 사단을 한꺼번에 프랑스군을 공격을 하게 시켜요. 범생이 하우젠 장군이 포슈 장군의 무모한 공격 때문에 열받아서 야간 기습을 시킨 구월 팔일이 두 번째 결정적 하루입니다.
예상치 못한 기습을 당했잖아요. 그래서 프랑스 제구 군이 일순간 혼란에 빠져서 그대로 마비가 돼버려요. 아무리 포슈 장군이라도 이때만큼은 퇴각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포위 위기에 놓였던 독일 제이 군의 숨통이 가까스로 트인 겁니다. 그런데 이게 끝이 아닙니다. 프랑스군과 독일군의 엉망진창 우당탕탕은 이렇게 끝날까요? 다음 시간에 더 황당한 사건이 벌어집니다. 일 차 세계대전의 주 현상이었던 진지전에서의 그 수많은 피해, 무모한 공격이 바로 이 마른 전투를 통해서 시작이 된 겁니다. 근데 더 황당한 사건이 벌어진다고요. 바로 펜치 중령 사건입니다.